가볼까요? 어디로 갑니까 우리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꾸 연예인 척하고 뒤에 있어.
더블로마.
가까이 가봤자 될 게 없을 것 같아.
난리 났어.
뭐 먹을까요? 좀 멋있게 짐벌 좀 들고 다니. 그리고 나 왼쪽에서 좀 찍어줘, 얼굴.
잣
잣.
잣 발음 잘해야 된다.
소고기 국밥이 유명하대.
가평은 잣이 유명해. 잣.
송가인인가 봐. 내 노래가 휴게소에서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? 어? 뭐 하나 못 먹어.
왜 안 먹고 나왔어?
어? 왜 안 먹었냐면요, 사람이 너무 많고 사람들이 알아보지 않을 것 같아서 짜증나가지고 나왔는데 <laughs> 아, 나만 찍어요.
아무도 안 알아봐. 왜 아무도 안 알아봐?
그래가지고 더 맛있는 편의점을 갈 거야. 편의점이래. 휴게소를 갈 거야. 가볼까요? 저는 여기 무슨 휴게소야?
여기 가평 자축을.
<laughs> 가평 자취휴게소가 어디냐? 그냥 가평 휴게소 아니야? 가평. 가평 자취휴게소. <laughs> 가평 휴게소에 왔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. 저는 더 맛있는 휴게소를 찾을 거라요. 근데 제가 여기를 간들 이 내가 지금 찍은 이 영상이 첨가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셀프로 찍는 걸 너무 안 올려줘갖고 좀 짜증나긴 하지만.
근데 동갑이신가?
어, 우리 친구예요.
아.
유나랑 처음 만난 거 얘기해줄까요? 유나, 내가 내가 의정부에 댄스학원을 처음 강사를 하기로 해서 갔는데 어떤 시꺼멓고 말란 동남아에서 온 애 같은 애가 주차장에다 파라솔을 깔아놓고 거기서 화채를 팔고 있는
나도 나도 풀 거 있지.
어?
거야. 그래서 내가 뭐야 쟤
화채를 판다고?
저를 부려먹은 거죠?
화채 장사를 하면 잘 될 것 같다면서
제자랍시고 저를 하체 팔게 한 거예요.
아.
댄스학원 스물하나?
몇 살에? 아, 진짜?
그때 좀 힘들었어요.
다 힘들 때였지.
응. 제가 비니쌤 얘기해드릴까요?
네.
제가 화채 팔고 있을 때 <laughs> 빈쌤이 오는데 완전 쓰레빠에 쓰레빠 신고 맨발에 엄지, 엄지발가락에 그 털나 있어가지고.
화채 팔.
처음에 되게 비호감이었다가,
내가 치, 수업할 때 자꾸 침 흘렸어. 교정하고 있어가지고.
어, 침 튀기고.
근데 내가 수업하다 침 흘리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이. 그래서 일부러 더 흘리려고 그러고. 그러고 처음으로 우리가 같이 공연한 게 의정부 예술의 전당에서 Tell Me 공연을 했어. 그때 Tell Me가 열풍이었거든요.
오, 원더걸스.
맞아.
어, 그때 진짜 Tell Me로.
텔미 엄청 열풍이었어.
그래서 그 기사도 떴었어. 예술공장에 Tell Me 열풍이 여기 의정부 예술의 전당, 전당까지
예술의 전당.
음,
왔다고. 그게 그러면 몇 년 전이야? 십사 년 전인가 봐.
와.
음.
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.
우리 고인물이야, 고인물.
나 근데 저거 있어. 아마추어랑 프로의 차이가 뭔 줄 알아? 피디님, 아마추어랑 프로의 차이가 뭔 것 같아?
저는 그냥 하나 선이에요, 선.
응. 응.
그러니까 이 경계선이 있고 프로랑 아마야.
응.
이 선 너머로 여기도 겁나 잘하는 프로고 여기는 갓 넘어온 프로야.
어.
난 그게 진짜 비슷하다고 봐요. 이 선만 넘어가면, 이 프로라는 선만.
어.
근데 그 넘어가는 것도 누가 규정해 줄 때가 있어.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영상을 하잖아요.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. 나 영상 잘한다고 생각 안 한다고. 근데 쌤이나 강 대표님이 잘한다고 하고 일을 소개시켜 주잖아. 그럼 난 프로가 된 거야 지금.
응.
그러니까 그걸 남이 규정해 주는 경우도 있고 내 스스로가 어, 나 이 정도면 프로다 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이 선만 난 넘어가면
피디님 선이 있다 생각하는구나.
음,
어, 그치. 저는 아마는 아마추어랑 프로를 누가 더 잘한다고 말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해.
맞아.
그래서 아마추어는 즐기는 사람인 거고 프로는 거기에 그냥 전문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해.
음, 내 일로서.
음,
어, 그래서 아, 프로보다 더 춤을 잘 추는 아마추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
음,
아, 그건 그렇지.
안무를 잘 짜는 안무 전문 프로보다도 아마추어가 안무를 더 잘 짜죠.
맞아요, 맞아요.
이거를 즐기는 거냐 전문적으로 이, 일, 이 일을 하는 사람이냐의 차이인 것 같아.
그치. 이제 쌤은 어떻게 보면 좀 전체적으로 틀을 잡은 거고, 저는 이제 만약에 음악이면 어, 나 음악으로 돈 벌고 이, 이쪽으로 일을 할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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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난 아직 아마추어야.
음, 어.
공부 열심히 해. 나는 이런 거 얘기한 거고. 음.
근데 다들 그러잖아.
쌤 개념으로 보면 그게 맞죠.
어. 근데 또 진짜 그치. 우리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한테는 그냥 프로고 우리보다 실력 낮은 사람한테는 우리 그냥 아마추어라고 얘기해버리잖아.
음.
잘하는 아마추어 많지.
삼촌이 맨날 돈 벌 수 있는 취미를 해놓으라는 거예요.
돈 벌 수 있는 취미?
어. 약간 지금 어, 돈 벌 수 있는
좋은 말이네.
와, 되게 어려운 거 아니야?
취미. 어렵 어려운데 어.
벌 수 있는 취미.
근데 저는 영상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진짜, 응.
어, 그치. 영상이 진짜 돈 벌 수 있는 취미야.
어,
진짜 처음에는 이걸로 돈 벌 생각을 안 했는데.
저는 학원을만 십몇 년을 하니까 학원을 하다 보니까 자꾸 공연이 들어오고, 그러니까 돈을 안 줘도 공연하는 게 재밌어서 공연을 다니기 시작하고, 그러다
그치, 그치, 그치.
맞아. 처음에 그랬대.
돈을 좀씩 받고 점점 받고 점점 받고 이제 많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받고 다니게 되니까 대표님이 그 얘기 하더라고. 어느 순간 이게 멘탈이 나가고 이게 그냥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 즐겁지 않고 일처럼 할 때가 올 거라고.
응,
어제도 그 얘기를 하셨어. 근데 나 어제 처음으로 말했는데 사실 왔어 그게.
응.
근데 내가 일부러 인정 안 하고 사람들한테 말 안 하고 뭐 그냥 어 근데 대표님한테 처음 말했어 어제.
아니, 저번에도 이런 얘기 했었는데,
근데 이게 왔어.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더라고 내가. 근데 그냥 내가 인정 안 하려고 막 하는데 대표님이 빨리 방송을 하든 뭐 더 큰 걸 해서 더 큰 거를 이루면 이게 또 다시 즐거워진다고.
그럴 수 있지.
즐겁긴 즐거운데
아니, 저번에 옛날에 그런 얘기 했었어.
어
그래서 내 곡을 하고 싶다는 얘기를 한 거야.
맞아. 성준이가 그때 그랬다. 고등학교 가서 강의할 때 내가 그냥 내 거 카운트송 너무 모니터 스피커도 없고 내가 그냥 불렀어 막. 그때 형 라이브 잘하는데? 나 형 라이브 하는 거 처음 봤어. <laughs>
아니, 그런 말에 현혹되면 안 돼. 성준이가 말하는 거에는 뭔가 기준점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진짜 이 못된 말로 하면 아 더럽게 못할 것 같은데 그건 아니네? 뭐 이런 걸 이런 걸 수도 있는 거야 진짜로. 냉정하게 저는 이제 쌤을 전담하는 피디로서
맞아. 어 맞아.
아니 나 저번에 전화로도 막 이렇게 제가 싸댔잖아.
아니 근데 나는 이거 아니야, 나 진짜 기분 나쁘지 않고 여태 이렇게 말해준 사람이 없었어.
어 끊고 나서 좀 미안하더라.
어 그냥 할 수가 없고 내가 혼자 알아서 다 했었기 때문에 대표님한테도 이런 얘기 듣고 피디님한테 이런 얘기 들어야지 내가 더 성장하고 자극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주변에 너무
다음 휴게소는 내린천. 밥하고 떡볶이 하나랑 모듬튀김 시켜서 먹자.
아니면은 중식 시키고 국물 라 뭐야 국수 같은 거 이런 거 라면 이런 거.
어. 라면? 황태해장 생라면을 먹을래? 제육덮밥을 먹을래? 피디님 결정.
라면?
그래.
맛있었어요?
와, 해장국 대박. 깨끗함, 개운함. 와, 진짜 대박. 김밥 어땠어?
아, 김밥 쫄깃함. 그 참기름의 고소함. 괜찮았어.
떡볶이는?
떡볶이?
와, 매워.
알싸해. 와, 매워.
매워. 대박.
오뎅에 그 생선 잡아온 줄 알았어.
고추 떡볶이 대박. 어.
아.
다 같이 흔들어 제껴! 나 잡아봐라. 난 저런 생각 있어, 진짜로. 인기고 뭐고를 떠나서 그냥 내가 어느 순간 없어질 것 같아.